내가 했다 애기들아, 반갑습니다. 보이는 수학, 비주얼 수학 이병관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수분해 두 번째 빰빰 자 인수정리를 얘기할 겁니다. 인수정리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중요합니다. 음. 다항식에 대해서요. 음. 집어넣어서 빵 되는 근이 있으면 뭐가 나온다고? 인수를 갖는다고. 음. 근이 있으면 크, 뭐가 생긴다고? 인수가 생긴다는 말이죠. 그럼 집어넣어서 영 되는 근이 있으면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다는 거야? 당연히 x 빼기 a를 인수를 갖고 어, 뒤에 있는 거는 모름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근이 한 개면 인수 몇 개 나와? 한 개. 근이 두 개면 인수 몇 개 나와? 두 개. 근이 세 개면 인수 몇 개 나와? 네 개 나오겠네. 아니, 맞나? 어, 세 개면 세 개 나오겠네요. 좋았어. 우리들은 항상 이제부터는 뭘로? 근과 인수는 같은 말로 생각을 할 겁니다. 근은 인수고 인수는 뭘 준다? 우리에게 식을 만들어준다. 그러면은 자자자. 근을 알아야 인수분해를 할 수 있겠네? 맞아요. 그럼 근은 뭐죠? 근의 이름은 두 개 있다 그랬죠. 첫 번째, 식의 입장에서는 뭐야? 주어진 식을 성립시키는 값 아닙니까? 그 말은 뭐야? 대입했을 때 식이 성립하는를 확인해 보라는 소리죠. 그 다음에 또 그래프에서에서도 그래, 근의 의미가 있지. 그래프에서 근은 뭔데요? 교점의 x좌표 아닙니까? 음, 이런 멋진 말들이 있는데 우리는 뭘 찾을 거야? 일단 대입해서 영 되는 식으로서의 근들을 조금 찾을 겁니다. 그럼 다항식에서 근을 찾아야지만 인수분해할 수 있거든. 그럼 다항식에서 근을 어떻게 찾죠? 아무거나 막 집어넣어? 숫자가 그렇게 많은데? 아니요. 자, 우리 앞으로 근은 정해진 후보들이 있어요. 정해진 후보들. 정해진 후보가 누구냐? 근은요, 다항식의 최고차항의 계수 분의 어떤 거? 상수항. 이 친구들의 약수 안에 있습니다. 약수에는 음도 있고 양도 있죠. 네. 뭐라고? 음, 다항식의 근은 어디에 들어있다? 최고차항 계수분의 상수항 약수 안에 근들이 들어있어. 그럼 이 얘기를요, 간단하게 확인 한번 해볼 겁니다. 요 말은 지우고 천천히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일단 간단하게요, 어, 일일이 해보는 거야. 자, f가 일 차라고 한번 해볼게.
근데 일 차인데 이 친구의 근을 우리가 알고 있다? 얘 근 알파라고 한번 해볼게. 그럼 우리 이 얘기 가지고 에프엑스식 쓸 수 있죠. 어떻게 쓸 수 있지? 당연히 x 빼기 알파 인수를 가질 거 아닙니까? 근데 f는 일 차잖아요. 그럼 얘 최고차항 계수는 몇인데? 몰라. a라고 놔둘게. 좋았어. 그리고 이번에는 f가 이 차야. 근데 근은 두 개 있어. 알파랑 베타. 그럼 근이 두 개면 인수 몇 개 나오죠? 당연히 두 개 나올 거 아니야? 요렇게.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는데? 이렇게 둡시다. 그럼 이번에는 삼 차야. 그럼 근 몇 개 생겨? 알파, 베타, 감마. 세 개. 그럼 인수도 몇 개 생겨? 당연히 세 개 생기지. x 빼기 알파, x 빼기 베타, x 빼기 감마라고 한번 해볼게. 최고차항 계수 응 a. 그럼 확인 한번 해볼게요. 자, 전개가 됐어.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분의 상수항을 찾아볼 거야. 그럼 이 친구들의 최고차 계수 분의 상수항들을 예쁘게 비교해 볼 건데 얘 최고차 계수가 누구야? 전개해주면 x 앞에 있는 게 최고차 계수니까 a죠. 그리고 상수는 다 전개했을 때 x 없는 게 상수니까 너네들은 뭐야? 마이너스 a 알파가 되겠지. 그럼 누구 나와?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알파 나오네. 그럼 얘도 비교해봐. 너 최고차 계수는 누구야? 일, 일, a 곱한 거니까 a가 최고차 계수죠. 상수는 누군데? 알파, 베타, 부호 플러스 a니까 a 알파, 베타 나오네. 약분하면 누구야? 알파, 베타만 나오지. 얘도 다 전개할 거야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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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니까 최고차 계수는 a고 상수는 누굽니까? 마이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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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호는 마이너스에 알파, 베타, 감마에 a. 약분해주면 누구 나와? 마이너스 알파, 베타, 감마 나오는 거 아니야? 그럼 봐봐 이제. 뭐야 이게. 최고차 계수분의 상수항이 지금 마이너스 알파, 알파 베타, 마이너스 알파 베타 아닙니까? 얘네들이 뭔데? 근들의 곱 아닙니까? 음, 그러니까 당연히 근은 어디에 있는 거야? 근은 최고차 계수분의 상수항, 약수 안에 근들이 다 들어있겠네. 아, 모두 다는 아니지만 음, 우리는 뭐 근은 이렇게 구성된다 알 수 있겠죠. 잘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우리들은 아무거나 막 집어넣는 게 아니야. 뭐? 최고차 계수분의 상수항, 약수 안에 뭐가 들어있다? 근 들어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들은 근을 어떻게 찾아? 음, 이런 얘기들을 찾습니다. 잘했어. 그럼 실제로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. 자, 이 인수분해 할 거야. 그럼 확인해 볼게. 얘 최고차 계수는 일이지. 그럼 일분의 일의 약수네. 그게 누군데? 플러스 일도 있고 빼기 일도 있지. 그거 확인해 보는 거야. 저 에프엑스한테 집어넣을 거야. 에프 일이 영 되겠니? 아, 절대 안 되죠. 그럼 누가 영 되겠어? F에다가 마이너스 일 넣어봐. 어? 그럼 대박. 왜? F에 마이너스 일이니까 영 되는 거 맞아? 어. 빼기 일, 일, 빼기 일, 일 더하면 기가 막히게 빵 되죠. 그럼 얘는 어떻게 생겼다는 거야? 아, 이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이 근이니까 x 더하기 일이 인수라는 거죠. 음. 근은 뭐라 그랬어? 인수라 그랬잖아. 그럼 이제 나는 뭐 해야 돼? 이 삼 차를 x 빼기 일로 묶으라는 거, x 빼기, 아니 x 더하기 일로 나누라는 거 아니야? 그럼 일 차로 나눌 때 제일 좋은 게 뭐였죠? 조립제법. 당연히 일 차 나눴네. 조립제법 써야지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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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그는 마이너스 일 곱하면은 마이너스 일 더하면은 빵, 곱하면은 빵, 더하면은 일, 곱하면은 빼기 일 더하면은 빵이네. 그럼 어떻게 생겨 먹었다는 거야? 아, x의 제곱 더하기 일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소리죠. 잘했어. 선생님, 예, 이렇게 인수 말고는 없나요? 아니, 공통인수도 보이죠? 어떻게 보입니까? 너 x제곱으로 묶어봐. 그럼 x 더하기 일 보여? 뒤에도 x 더하기 일 보여? 그럼 똑같이 우리 공통인수 x 더하기 일로 묶을 수 있지. 그럼 x제곱 더하기 일로 똑같이 인수분해가 되겠네. 음. 아, 선생님 이게 더 쉬운데요? 아니, 우리가 공통인수를 잘 볼 수 있으니까 이게 더 쉽지. 저 계속 안 맞으면은 얘가 더 멋있는 거 아닙니까? 좋았어. 근처지만 인수분해할 수 있어. 일 차로 나누는 거 제일 좋은 거는 뭐다? 어, 조립제법이다. 좋았어요. 그 다음 친구도 한번 해봅시다. 이런 건 공통인수가 한눈에 안 보이죠? 당연히 뭐 해줘야 돼? 어, 인수, 근 찾아줘야지, 근. 음. 그러면 자, 얘도 확인해 봅시다. 최고차항 계수분의 상수항 약수를 고민할 건데 최고차 계수 몇입니까? 일이네. 상수는 몇이야? 육이지. 우리는 이 친구의 약수 안에 뭐가 들어있다고? 근이 있다 확인해 볼 수 있어. 그럼 육의 약수 누구누구 있어? 당연히 뿔마 포함하는 거야. 네. 뿔마 일, 뿔마 이, 뿔마 삼, 뿔마 육 중에 저 친구의 근이 있을 거라고요. 그럼 천천히 집어넣어 봅시다. 자, 누구 먼저 집어넣는 게 좋지? 육부터 넣을 건데, 아, 미쳤어. 당연히 쉬운 거부터 넣어야지. 누가 제일 쉽니? 일부터 넣어볼까요? 네, 일부터 넣어야지. 그럼 자, 일 넣자. 일, 일, 빼기 칠에 빼기 일에 더하기 육이네.
기가 막히게 빵 되죠. 그럼 아, f의 일이 지금 뭐다? 영 된다는 거 아닙니까? 음, 그럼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다? x 빼기 일로 인수분해가 된다. 아, 일 차로 나누었다? 조립제법 써야지. 그럼 그 다음에 근 찾았잖아. 나누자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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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일은 이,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육. 캬, 좋았어. 그럼 다시 이제 우리 삼 차식이죠. 그럼 또 집어넣어서 영 되는 거 고민해 볼 수 있나? 당연히 할 수 있지. 그럼 자, 이번엔 누구 집어넣어 볼까? 순서대로 상수 일 차, 이 차, 삼 차잖아. 그럼 똑같이 일분의 마이너스 육이 약수니까 그대로 이 친구들이 있겠네. 그럼 이제 또 집어넣어 볼 거야. 누구 넣을 거냐면은요, 어, 이번에는 누구 넣어볼까? 아유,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의 빼기 육. 그럼 일은 당연히 안 되겠고요. 빼기 일 집어넣어 볼까? 빼기 일. 빼기 일 집어넣으면 빼기 일에 더하기 이에 더하기 오에 빼기 육이지. 영 됐네. 그럼 다시 뭐야? 마이너스 일이 근 아닙니까? 그럼 누가 인수 생긴다는 거야? x 더하기 일이 또 인수 생기는 거죠. 그럼 이제 우리 또다시 일 차로 나누었지? 어, 조립제법 써야지. 좋았어. 그럼 자, 나누자. 근이 누구야? 마이너스 일이야. 일, 마이너스 일, 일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육이 육이니까 빵이네. 그럼 나머지 어떻게 생겼어? x제곱, x의 빼기 육 아닙니까? 우리 이 차식은 인수분해 껌으로 할 수 있죠. 어떻게 인수분해 됩니까? 얘네들은 x 더하기 삼, x 빼기 이로 마무리가 되죠. 어, 그럼 확인해봐. 일 빼기 일, 마 삼, 이는 몽땅 다 누구야? 일분의 육의 약수 안에 다 있죠. 음. 그래서 요 근의 후보 중에서 근 하나 찾아서 나누고 나누면 이 차는 우리 잘하지. 좋았어. 이렇게 마무리. 그 다음, 어, 선생님 이거는 뭐예요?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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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우리 알고 있는 공식 아닙니까? 얘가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죠? A 빼기 B 그리고 A제곱 더하기 에이비에 더하기 B의 제곱 아닙니까? 인수 근 보여? 왜? A에다가 B 집어넣어봐. A에다 B 집어넣으면 어때? 싹! B의 세제곱 빼기 B의 세제곱이죠. 그 순간 바로 뭐가 되는 거야? 영 되는 거 아니야? 아, 사실은 뭐야? 근이었네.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죠. 그럼 이 친구도 일 차로 나누는 건 뭐? 조립제법이 짱이네. 해주면 그대로 나오죠. 좋았음. 음, 얘도 사실은 뭐다? 근이다. 잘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어, 요게 또 이제 일 차식 인수분해에서 우리를 어, 힘들게 한 얘기들인데요. 음, 자, 한번 봐볼게요. 다항식이 엑스, 와이에 대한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될 거야. 그럼 방법이 두 가지가 둘 다 소개할 겁니다. 어, 일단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된대. 그럼 저 자식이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지? x도 있고 y도 있고 또다시 x도 있고 y도 있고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럼 다시 이 친구를 전개하면 그대로 요놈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맞아요. 그럼 거꾸로 계수를 맞춰봐. 얘 x제곱 계수가 몇이지? 일이네. 그럼 당연히 너네들은 일 곱하기 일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렇죠. 그리고 또 y제곱 계수는 지금 삼 아니야? 네. 그럼 누군가 하나는 일이고 누군가 하나는 삼만 되면 되겠네? 맞아요. 그 다음에 나는 뭐 만들면 돼? 뒤에는 상수만 잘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? 상수 알아 몰라? 아, 모르는데요? 그럼 거꾸로 전개해서 계수 만들어 보자. 자, 한번 해봅시다. 어? x의 계수는 마이너스 일이죠. 그럼 마이너스 일을 만들려면 이렇게 곱해주면 되겠네. 그럼 그 말은 뭡니까? a하고 b를 더한 게 누가 돼야 돼? 마이너스 일 돼야겠지. 그리고 또 y 계수는 일이잖아. 그럼 y 계수 어떻게 만들어? y, b, a 너 곱해주면 되겠네. 그럼 삼 에이 더하기 b는 몇이라는 거야? 일이라는 거지. 그럼 우리 모르는 거 두 개, 식 두 개, a, b 완성할 수 있죠. 둘이 어떻게 해주면 기분 째지니? 빼주면 기분 째지네. 그럼 너네들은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고요. b, b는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가 된 게 a는 몇이야? 일이네. a 일 집어넣으면 b는 몇입니까? 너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로 구할 수 있죠. 그럼 a는 일이고 쓱쓱쓱쓱쓱쓱쓱 일, b는 몇이야? 마이너스 이로 쓱쓱쓱쓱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죠. 그럼 다시 우리가 원하는 k는 뭔데요? k는 상수항이잖아. 그럼 둘만 곱하면 되겠네. 그럼 k는 몇입니까? 마이너스 이야. 이렇게 해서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어? 인수분해를 항등식으로 보고 계수 비교해서 문제를 푼 거죠. 그러면 저렇게 만들 수 있어. 그러면은 자자자자자 조금만 더 멋있게 한번 해볼게요. 음. 앞으로 우리가 이런 친구를 많이 만날 거야. 어떻게? 어떤 다항식이 일 차식에 대한 곱을 인수분해가 된다. 얘네들은요, 판별식에 판별식이 영 된다는 문제를 풉시다. 음. 그럼 판별식이라는 거는 뭐야? 이 차 방정식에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? 음, 이 차 방정식에서 판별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? 첫 번째 저 다항식을 x에 대한 이 차식으로 한번 봐볼게요. 그럼 여기에 x제곱이 있지. 음. 그리고 x계수가 여기 있네. 그럼 너네들은 사 와이 마이너스 일의 x, 그리고 상수항은 x 없는 게 상수잖아. 그럼 삼 와이 제곱에 y에 더하기 k라고 쓸 수 있지. 좋았어. 자, 왜? 인수분해가 됐다라는 말은 근이 있는 거 아니냐? 근, 근, 근. 얘네들의 근이 뭐야? x는 마이너스 y에 마이너스 일 아니야? 또 얘네들의 근은 뭔데? 마이너스 y 더하기 이 아니야? 그럼 근이 바로 뭐야? y에 대한 일 차식이라는 소리죠. 음, 음. 근이 y에 대한 일 차식이라고. 그럼 봐봐. 너무 복잡한데? 에이엑스 b라고 놔볼게. 그럼 나 이제 뭐 할 거냐면 근의 공식으로 x를 구할 거야. 그럼 자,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. 근의 공식 다음에 외웠네. 그럼 봐봐 봐봐 봐봐. 이 근이 뭐가 돼야 돼? 이 근, 어휴, 이, 이 근 위험한 말. 어쨌든 개소리여서 미안합니다. 어, 그럼 자, 이 친구 지금 어떻게? 음, 얘가 지금 뭐야? y에 대한 일 차식이라는 거 아닙니까? 그럼 봐봐 봐봐. 얘가 일 차식이 되려면은요, 루트 이런 거 있으면 돼, 안 돼? 안 되지. 그럼 요 뒤에 있는 친구 루트 사라져야겠네. 그럼 루트가 지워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야 돼? 속에 있는 게 뭐가 돼야 돼? 완전 제곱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당연하죠. 근데 얘가 뭐야? y에 대한 식이네. 아, y에 대한 식이 완전 제곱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이 친구의 판별식이 또다시 뭐가 돼야 돼? 영 돼야겠죠. 음, 저런 이유에 의해서 판별식에 판별식에 빵만 되면 돼. 그럼 자, x에 대한 판별식이고 두 번째 나오는 친구는 뭐야? y에 대한 판별식이 되겠죠. 그럼 이 얘기들을 그대로 한번 써볼게요. 자, x에 대한 판별식 써봅시다. 짠.
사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어디 갔어? 어, 삼 와이 제곱에 y에 더하기 k죠. 그러면은 자, 이 친구 이제 다시 예쁘게 정리 한번 해보는 거지. 그럼 너네들은 십육 와이 제곱에 팔 와이에 더하기 일, 너는 마이너스 사, 삼, 어휴 바보네. 십이의 y의 제곱에 마이너스의 사 와이에 마이너스 사 케이지. 네, 어허. 그럼 다시 더 예쁘게 쓰면은 어떻게 돼? 사 와이의 제곱에 마이너스의 십이 와이에 일 빼기 사 케이죠. 허컥. 그럼 이게 x에 대한 판별식인데 다시 이 친구의 판별식이 뭐가 돼야 돼? 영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럼 다시 써봐. y에 대한 판별식 짝수잖아. 그럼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얘가 영 되게 해주는 누구? k만 찾으면 되겠네. 그럼 자, 너는 육십육에 삼십육 마이너스 사 곱하기 뭐가 돼야 빵 되지? 이 친구가 십사, 구, 삼십육, 구만 되면 되잖아. 그럼 K에 누구 넣으면 됩니까? 똑같이 빼기 이만 넣으면 구 되는 거죠. 여전히 어때? 같은 근이 나오지. 와, 선생님, 계수 비교가 압도적으로 쉬운데요? 아, 그렇긴 하죠. 그렇긴 하죠. 근데 얘네들은 왜? 계수가 너무 예쁜 정수 아닙니까? 근데 사실 우리가 문제 풀 때 어떻게 했어? 이 일은 그냥 일하고 일이라고만 생각을 했죠. 근데 만약에 얘가 이고 이분의 일이면 그 생각은 안 해봤네요. 그럼 어때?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생기죠. 근데 거의 대부분의 문제가 인간적이라 다 정수계수 해결은 됩니다. 그게 안 될 때는 어떻게 풀자? 판별식에 판별식에 빵으로 놓자 이겁니다. 이렇게 해서 우리 인수분해 음, 예쁘게 정리할 수 있겠죠. 얘는 중요해요. 내신에 많이 나옵니다. 음. 자, 반드시 복습하고요. 고생했습니다.